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한 잔씩 즐기는 자바 코딩 레시피 한자코레입니다. 오늘은 네 번째 시간으로 자바 실행 체험을 해볼 건데요. 뭘 해볼 거냐? 나의 첫 자바 프로그램이라는 제목으로 간단한 출력 프로그램을 실제로 작성을 하고 실행을 해보는 거를 해볼 거예요. 화면을 보면서 똑같이 차근차근 따라오시면 쉽게 하실 수 있을 거예요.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. 우리가 오늘은 메모장을 이용해서 소스 코드를 작성을 하고 그 소스 코드를 실제로 실행을 하는 거를 해볼 건데요. 저를 차근차근 따라와 주세요. 일단 여기 파일 탐색기 여시고요. 폴더를 하나 만들어 주세요. 이름은 아무거나 해주시고요. 전 자바라고 할게요. 그리고 여기서 아무 파일이나 하나 만들어 주세요. 워드 프로세서 문서를 만들게요. 아무 파일이나 만들어 주시고 여기 이름을 hello 해주시고 뒤에 확장자를 지우시고 자바라고 고쳐주세요. 예 눌러주시고요. 만약에 확장자가 안 보이신다면 여기 보기에서 표시 들어가셔서 여기 확장 파일 확장명에 체크가 안 된 경우니까 들어가셔서 체크하면은 보일 겁니다. 이렇게 해주시고요. 이 자바 파일을 메모장으로 열어주세요. 그리고 제가 쓰는 거랑 똑같이 써주세요. 대소문자도 똑같아야 해요. class hello. 여기 앞에 C 소문자고 H는 대문자예요. 대괄호 열고 띄어쓰기 두 번 할게요. public static void main 괄호 열고 string args 대괄호 열고 닫고 소괄호 닫고 중괄호 열고 띄어쓰기 네 번 할게요. system.out.println 괄호 열고 큰 따옴표 열고 hello java 큰 따옴표 닫고 괄호 닫고 세미콜론 하나 쳐주시고요. 중괄호 닫고 또 중괄호 닫고 그리고 중괄호 닫고 이 PSVM 소문자고요. 이 S는 대문자 해야 해요. 이 S도 대문자 해야 하고요. 그 다음에는 저장해 주세요. 저장해 주시고 나면은 소스 코드 작성이 끝난 거예요. 이 큰 따옴표 안에 있는 hello.java가 우리가 출력을 할 문자열이고요. 이 프로그램을 실행하면 이제 화면에 hello.java가 찍히는 거예요. 보여드릴게요. 자, CMD를 한번 열어봅시다. 윈도우 R 누르셔서 실행창 여시고요. 여기다 CMD 쳐주세요.
그러면은 지금은 디렉토리가 여기 user home, 로그인한 user home으로 되어 있죠? 이 디렉토리를 이 소스 코드가 있는 디렉토리로 바꿔주셔야 해요. 일단 이걸 복사해 주시고요. 어떻게 바꾸냐? cd change directory라는 뜻이에요. 그리고 복사 붙여넣기 해주세요. 그러면 이제 디렉토리가 소스 코드가 있는 디렉토리로 바뀌었지요. 그 다음에는 javac hello.java, 이 hello.java는 이거고요. javac는 자바 컴파일러라는 뜻이에요. 우리가 작성한 소스 코드를 바이트 코드 파일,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죠. 바이트 코드 파일로 컴파일을 해주는 아이가 바로 자바 컴파일러인데 그 자바 컴파일러를 호출하는 명령어가 javac예요. 이렇게 엔터 딱 쳐주시고요. 아무 오류가 발생을 안 하고 정상적으로 컴파일이 된다면 이렇게 아무것도 안 뜹니다. 뭔가 뜬다면 잘못된 거예요. 다음에 여기 한번 보시겠어요? 아까는 없었던 hello.class라는 파일이 하나 생겼죠? 바이트 코드 파일의 확장자는 클래스예요. 이게 바로 이 hello.java가 컴파일돼서 만들어진 클래스 바이트 코드 파일인 거죠. 이제 이 바이트 코드 파일을 실행을 하면 되는데 바이트 코드 파일을 실행하는 명령어는 java입니다. 자바하고 hello를 쳐주는데 주의할 점은 여기서는 java.java 확장자를 붙였지만 여기서는 확장자를 안 붙이고 그냥 hello만 쓴다는 겁니다. 엔터 쳐주시면 아까 우리가 여기에서 입력을 했던 문자열 hello.java 느낌표가 정상적으로 출력이 된 걸 볼 수 있지요. 근데 만약에 여러분이 뭐 하나 오타 쳤다. 예를 들어서 이거를 대문자로 써야 되는 거 소문자로 썼다. 그러면은 어떻게 되느냐? 소스 코드가 변경이 되면은 이 바이트 코드 파일은 이제 못 써요. 소스 코드를 재컴파일을 해주셔야 돼요. javac hello.java 딱 치면은 뭔가 뜨죠. 에러라고 뜹니다. 여기에서 이 꺽쇠가 있는 곳 주변에 에러가 있다는 거예요. 그러면은 내가 뭘 오타를 쳤는지 뭘 잘못 썼는지 확인을 해주시고 수정을 해주시면 돼요. 마찬가지로 저장하고 재컴파일 또 해주셔야 돼요. 여기다가 이번에는 다른 거 출력 한번 해볼까요? hello.world 해볼까요? 모든 프로그래밍 언어의 제1번 예제 hello world 출력하기죠. 자, javac hello.java 아무것도 안 뜨면 컴파일이 잘 된 겁니다. 그 다음에 java hello 확장자 안 붙이는 거 주의하시고요. 이번에는 hello world라고 나왔지요. 자, 이렇게 프로그램을 실행을 할 수 있습니다. javac와 자바를 이용해서. 만약에 여러분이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환경 변수 설정을 잘못하셨다면 이 javac와 자바 자체가 작동을 안 할 거고요. javac가 작동을 하지만 이렇게 에러가 뜨는 경우에는 소스 코드에 문제가 있는 경우니까 확인해서 수정해서 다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
네, 여러분 오늘도 여기까지 따라오시느라 수고 많으셨고요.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